폭발! 아! 에이, 동굴에서 나오느라 엄청 힘들어. 내 이름은 이말라. 이말랑? 넌 또 누구야? 아, 이탈리안 프린. 아, 그거 내가 가장 좋아하는 랄랄라. 그거 여기야! 퍽! 너는 저리 가! 뭐 또 저리 안 가? 아유, 정말로. 이탈리아 브레인로는 나쁜 거랄까. 아무튼 우리 소개를 해줄까? 나는 고질라. 나는 본인 고질라. 맨날 김집, 아니 조집사에게 고통받고 있지. 이거, 이걸로는 진드기 노릇 하십니다. 이, 그래서 엄마가 사준 건데 어디서 샀는지는 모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다 이, 그곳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찐득이로도 가능. 신기하지? 자, 그리고 후이후이후이. 잠깐만. 야, 야, 너 어디 갔어? 나랑 싸워야 하는데 진짜. 방금 전. 네가 그렇게 싸움 잘해? 내려와. 막 그럼 싸우면서 내려가. 이렇게 된 겁니다. 대체 이 녀석 어디 있는 거야? 나는 어, 넌 내 아, 참! 찐득이를 사용하다니. 다시 탈 수, 다시 탈. 어휴, 조줄 왜 이렇게 많을까 오늘따라. Check down, check down.
음, 맛있다. 우리 암냠냠. 안돼. 우와. 음, 즐거운 책 보는 시간. 여기 주일입니다. 음, 즐거운 시간, 즐거운 시간. 예. 아, 이게 뭐야? 아, 변호사 와. 아, 아, 그래! 진짜. 이 진짜. 이번엔 나의 진드기다. 진드기 필살기. 독회전 찰뜨기. 짠득이, 짠득이. 그래, 너 아주 맛있게. 밥 먹자. 음, 음, 그랬대. 음, 안 돼! 어, 음. 찐득이, 찐득이, 깨무기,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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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아이, 아파이. 맞다, 우리 비주얼 설명 안 들었지? 그러게 맞아. 일단 좀 다른 곳에서. 안녕하세요. 얘네들을 키우고 있는 조씨라고 해요. 조민주. 미티비 불때 구독 눌러. 예스 구독을 안 누르려나? 안녕하세요. 아무튼 제 비주얼을 설계해드릴게요. 아유, 다리 들어 좀 저리가. 내 아름다운 미모가 가려지고 있잖아. 에휴. 완료. 가리지. 참마 참마, 나도 나도. 자야 자야. 이 정도면 됐죠? 젠더 필살기 쩍쩍쩍쩍쩍 이런 뻥, 뻥, 뻥. 야, 검수형 티치, 넌 나를 이길 수 없다. 그야말로 에이스, 너는 이미 마음나에서 죽었다. 너도 거기 있으면 죽을 위기에 처한다. 그만 싸워요. 그만 싸워, 임마. 이상, 이 상태로 생을 망가만. 오늘의 승자 저, 아, 이탈리아 브레인롯 알랑이. 이거는 이만 마트에서 살 수 있어요. 티에스 마트에서 살 수 있답니다. 티에스 영어로. 아무튼 이 말랑이 이거 사지 마세요. 일단 <laughs> 홍보를 했지. 그러면은 이거 좀 소중히 다뤄요. 이거 말고 또 다른 게 있는데 부서질 것 같아요. 얘 육천구백 원짜리인데 찢어진 거 아까부터 알고 있었죠? 그러면은 안녕.